세상에서 주원이 보는 게 제일 쉬웠어요.
야, 리모컨 좀 줘봐.
응. 응, 이 뺀다, 이 뺀다. 조리원 안녕.
안녕, 조리퇴소.
<laughs> 우리 주원이 보러 가자.
파이팅!
응.
배꼽소독은 자, 지금 옷을 여기 여기를 하는 거야.
네. 음.
여기 여기를 이렇게 닦고 이렇게 여기 뒤에도 닦고 이거 떨어져도 이 안에를 먼저 해주는 거야.
응. 아, 네.
그리고 이 주변 이 주변도 한번 하고.
괜찮아.
주사 맞았다, 우리 주원이.
주원아. 주원아 괜찮아.
이거 옷 안 닦게 해야 돼요. 어.
음.
말리고 가야 되는데 좀만 참자.
음.
주원이 첫 주사.
음, 주원이 비씨지 주사 맞았어요.
우리 아빠 최고입니다.
응?
아빠 최고입니다. 손 진짜 작아.
그래도 오른쪽, 오른쪽 눈썹 안쪽 좀 긁어줘.
응, 알았어.
오른쪽 눈. 안녕하세요. 주원아, 집에 오니까 어때? 너가 온 하루야, 첫날이야. 아빠는 이날을 잊을 수가 없을 거야. 왠 줄 알아? 너가 먹고 토했거든. 그리고 울었는데 우는 이유를 몰랐는데 똥을 쌌어. 근데 똥을 다 치워주는데도 또 울었어. 근데 그 이유가 뭔 줄 알아? 에어컨을 켜서였어. 추워서라, 추워서 너가 울었던 거야. 주원아, 우리 집에 왔으니까 이제 행복하게 살자. 알았지? 너 똥 싸지? 세상에서 주원이 보는 게 제일 쉬웠어요.
야, 리모컨 좀 줘봐.
응. 응, 이 뺀다, 이 뺀다.
아, 기저귀 사놔야겠네, 어차피.
음. 음. 웃어? <laughs>
자기야, 이제 내가 볼 테니까 자기 좀 자.
안 자도 돼. 응? 어떻게 저렇게 귀여울까? 어떻게 저렇게 조그만 얼굴에 다 들어가 있지?
어?
조그만 얼굴에 저게 다 들어가 있지?
내 말이.
어, 진짜 잘생겼어. 나중에 어떤 현재 온도 이십오 점 오 도, 습도 오십사 퍼센트. 아까 빨개졌던 얼굴에 혈색이 돌아온다. 주원 아저씨. 아! 방귀 꼈다. 들었어?
응, 똥 싸고 있네.
어.
오.
오! 똥을 싸고 있습니다. 우리 김주원 선수 똥을 어. 아, 아, 싸다 주무십니다.
싸다가 결국 주무십니다. 힘을 한번 줘볼까요? 으짜, 으짜, 으아, 그렇지. 김주원 선수 소장을 타고 대장을 타고 똥구녕으로 똥을 쌉니다. 어. 주원이 똥 싸는 게 아니라 개운하는 거였네. 잘했어. 괜찮아. 괜찮아요. 괜찮아. 괜찮아요. 괜찮아요. 개운했어요. 음. 주원아, 맛있어? 아저씨 일어나셨어요? 정확하게 두 시간마다 깨네요. 한 시간 먹고 한 시간 깨고. 주원아, 주원 아저씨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세 시 삼십구 분. 습도 좋고 온도도 좋은데 밥 먹으려고 애쓰는 우리 귀여운 친구. 뭐 뭐 뭐 뭐 해줄까? 뭐, 뭐 해줄까? 알았어 알았어, 아빠 해줄게. 안 사셨네요. 오늘은 엄, 우 엄마 좌 아빠 사이에 있어요. 지금 시간은 네 시예요. 왜, 왜? 그렇지. 싸는 거야. 싸는 거야. 새벽 네 시에 똥. 배, 또 배고파. 좀 기다려. 기다리세요. 기다리세요. 엄마가 맘마 갖다 주십니다. 유추 얼마나 나왔어? 엄마 준비됐어? 엄마 준비됐어요? 엄마 힘들어. 엄마 아빠는 힘듭니다. 새벽에 먹는 우유가 맛있긴 해, 그지?
더 자, 자기야, 빨리.
응.
주원아, 쌀 수 있어. 쌀 수 있어. 좀만 더 힘내. 쌀 수 있어. 주원이 쌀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그렇지. 아니, 아니. 너 이거, 이것 때문에 밥 먹으려고 그러지. 이거 아니에요. 이건 아닙니다. 그렇지. 오, 힘든 졸려. 결국 실패하고 그는 자버렸습니다. 여섯 시 삼십오 분 해가 떴다. 드디어 맞이하는 우리의 아침. 아침은 드디어.
어, 집밥이라 뭔가 입맛이 땡기는데 갑자기.
아, 그래? 많이 먹어, 많이 먹어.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.
어떻게 싸버렸어. 기 대환장 파티. 아이고야. 시원해, 시원해. 와, 발사했네.
집에 온 지 이틀차. 젖병을 젖병이 손도 안 대고 먹지요. 역시 나는 빠느님이 대단합니다. 제 이름은 뭐냐고요? 김주원이에요.